이 시즌 투가 시작이 되잖아요.
네.
거기도 여전히 이제 심사위원으로 나가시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예, 백종원 대표하고 같이.
네.
예. 백종원 대표하고는 잘 맞으세요?
음, 이게 뭐 보는 시각에 따라 다를 것 같긴 한데
예.
제 생각엔 맞다고 생각을 해요.
예. 그분이 어, 저희 질문들의 작년 여름 첫 시작할 때 첫 회 나오셨었거든요.
네. 음, 음.
예. 근데 그때 이제 저는 나름대로 인상 깊게 들었던 내용 중에 뭐가 있냐면 마른 먹골을 좋아하세요.
마름모를 정해야 돼요. 취향이나 여러 가지를 고려했을 때 눈높이가 이게 제일 많어라는 타겟팅이 나와요. 그럼 거기에 내 음식을 실어도 맞춰야 돼.
나쁘게 얘기하면 대중 추수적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요리사로서 당연히 대중들이 좋아하는 맛을 추구하고 그에 따라서 기준을 삼는 것인데 어 근데 뭐 모르겠습니다.
네. 네. 음.
제가 뭐 정확하게 파악한 건지 모르겠지만 안성재 셰프는 그러실 것 같진 않아서.
백종원 셰프 뭐 대표님께서 만드시는 음식이 음, 대중을 위한 음식이고 그거를 겨냥을 하시고 너무 잘하고 계시고 너무 잘 마, 맛있게 만드시고 그래서 마른 먹골에서 그 중간 부분이 백종원 대표님의 어떤 그 추구하는 방향이고 뭐 저도 대중으로서 그거를 되게 좋아하지만 제가 직원들과 동료 셰프들한테 말을 하는데 음, 저희가 추구하는 맛이나 컨셉이나 어, 거창하게 들릴 수 있지만 새로운 문화를 창조를 해야 된다고 저는 바라보고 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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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뭔가 새로운 시각으로 재료들을 바라보고 한국의 재료로, 재료가 쓰여지는 방법으로 인해서 맛의 어떤 그 스펙트럼이 좀 달라져야 된다고 보는데 백 명의 손님이 왔을 때 한두 명만 알아주는 거여도 우리는 성공한 거라고 얘기를 해요.
예. 예. 아, 그게 좀 다르군요.
네. 네.